여러분 반갑습니다. 뱀 읽어주는 목사 뱀일목 이다니엘입니다. 어, 무슬림권 뱀 현장 사례 드디어 마지막 <laughs> 시간입니다. 어, 동남아시아 B국에 있는 어, 나진실 대표님의 사례를 에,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하고요. 음, 어, 앞서서 우리가 여러 다른 권역의 무슬림권 그 뱀 사례들을 살펴봤죠. 어, 중앙아시아도 있었고 중동도 있었고 또 서아시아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루지 않은 곳 가운데는 어, 북아프리카, 북아프리카에도 무슬림 국가들이 있는데 어, 이런 다양한 권역의 어, 무슬림 국가들이 있는데 이들마다 또 특징이 다르고 또 성향이 다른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Business as Mission이라는 하나의 렌즈를 가지고 또 기업이라는 어, 그 기업 환경에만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봤지만 각 나라별로 각 권역별로 어, 서로 다른 뭐 이 이슬람 문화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이후에 여러분이 이슬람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훨씬 또 이 모든 것들이 입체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동남아시아 B국의 에, 나진실 대표님의 이야기. 이분은 어, 이천십사 년에 이 B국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나오죠. 이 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이긴 하지만 어, 여섯 개 종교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종교를 안 가질 자유가 없는 나라다. <laughs> 그래서 무슬림 인구는 전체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 개신교는 이천만 정도로 추정되고, 개신교도만 해도 엄청납니다. 명목상 무슬림 많고 명목상 기독교인도 많다. 그래서 어, 뭐 여느, 여느 무슬림 국가처럼 어, 무슬림에서 개신교로 종교를 바꾸면 가정에서 쫓겨나고 지역 공동체에서 추방된다. 그래서 어, 개종한 이들에게 새로운 잠자리가 필요하고 직장이 필요한 것이 현실이다. 자, 나진실 대표님 이야기를 이제 살펴보면 이분은 그 미국에서 신학을 전공했습니다. 근데 교단에서 목사 안수 받지 않고 선교단체 파송도 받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자비량 선교, 특히 비즈니스 선교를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뭐 교단에서 목사 안수 받고 선교단체 파송을 받고도 뭐 뱀사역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어, 또 그 나름의 전통과 그 나름의 어떤 규칙, 규율들에 따르다 보면은 참 쉽지 않은 부분이 있죠. 어, 뱀어들은 이러한 불편함을 좀 많이 호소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신학교 졸업 즈음해서, 어, 선교단체 세 곳에서 허입 제한이 있었지만, 어, 그, 그렇게 허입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분의 관심은 뭐였냐면 평소 기독교 신앙으로 인해 가족과 지역 공동체에서 쫓겨나 생존 위기에 처한 무슬림들에 대한 특별한 마음이 있었고, 이 문제를 어, 비즈니스 선교 차원에서 풀고자 했다. 어, 결국 선교단체들의 제안을 고사하고 기업 현장가 신분으로, 어, 이 나라에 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앞서 우리가 중앙아시아 케이스를 봤듯이 중앙아시아에 계신 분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가 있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우리 첫 번째 사례, 우리 그 서아시아 사례처럼 사업 실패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 단락은 사업 실패에 관련된 단락인데, 예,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화면을 멈춰 보시고 한번 보시고, 어, 이렇게 또 한번 즐겨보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이죠. 나 대표에게는 비즈니스 선교에 있어서 나름의 오답노트요 시행착오의 시간이 되었다. 자, 오답노트 시행착오 이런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한 방에 성공할 것이냐, 한 발도 헛디디지 않을 것이냐. 약간 한국 사람으로서의 완벽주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살짝 강박 같은 것들이 있는데, 제가 만난 거의 대부분의 <laughs> 뱀어들 보면은 오답노트 굉장히 많고요. 시행착오에 대한 경험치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픔이, 과거의 아픔이 또 현재에 양약이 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자, 현재 세 개의 사업을 운영하고 있, 있습니다. 아이티 디자인 사업, 또, 어, 두 번째가 분식 사업, 또 세 번째가, 음, 어딨죠? 예, 여기 있죠. 세 번째, 닭갈비 식당 사업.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사업들이 이미 잘 자리를 잡기도 하고 또 확장일로에 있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특히 식당 사업 같은 경우는, 어, 이분만의 그 비법이 있습니다. 그 창업해서 식당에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사 년 전에 어느 한국인이 그, 어, 이런 소스, 떡 등, 어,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법을 알게 되면서 원가를 낮출 수 있게 됐고, 또 한국 대사관에서 십칠 년 동안 주방에서 일했던 셰프가 함께 일을 하면서 요리의 질이 올라갔다. 어, 그래서 <laughs> 이런, 어, 좋은 네트워크, 좋은 인연이 또 뱀 현장가들에게 있어서 또 역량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뭐 기도해서 이렇게 되지 않은, 않았느냐라고 뭐 혹자는 말씀하실 수도 있으나 글쎄요, 뭐 기도만 가지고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또 있기는 합니다. 어, 본인이 정말, 어, 다각도로 시간의 공을 들이면서 네트워킹을 잘 해야지 되는, 한편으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어, 사교적이지 않은 내지는 다른 사람들한테 거부감을 주는 그런 성품으로 인해서, 그런 리더십 스타일로 인해서, 어, 본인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지만 주변에 사람이 붙지 않는, 어, 기업인, 어, 이런 뱀 선교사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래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자, 현지 사업들마다 지속 가능하게 유지를 하면서 틈틈이 비즈니스 그 자체를 통해 무슬림 직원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그 제가 일터에서의 경험을 여러분께 나눴지만 이런 것이죠. 의사결정하는 과정, 재정 집행, 인간관계 등을 통해서 복음을 아는 자답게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려고 애를 썼다. 저도 일터에서 그랬지만 여러 나라의 여러 뱀어들이 공통적으로 이것들을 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삶으로 보여준다는 게 무슨 그저 착한 척하는 걸 뜻하지 않아요. 여러분 잘 아시죠? 착한 척하는 거 오래 못 갑니다. 진짜 오래 못 가요. <laughs> 일 년도 못 가요. 자기 속에 드러나 있는 거, 하나님과의 관계성, 윤리, 도덕적인 프레임, 이것들 다 현지인들, 현지인들 앞에서 다 드러납니다. 어, 근데 정말 뱀을 잘하시는 분들은 속사람이 충분히 하나님 앞에서 다뤄지기도 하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좀 치이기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해 본 사람들이 뱀을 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것이죠. 돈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한 집착 때문에 에, 관계를 깨지 않고 더 넓은 안목, 더 깊은 호흡으로 여러 가지를 결정하며 중장기적인 신뢰관계를 만드는 것. <laughs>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여러 현장 선교사님들 보면서 몇만 원, 몇십만 원 손해보는 것 때문에 바들바들 떠시는 분들 보면서 참 그런 것들 때문에 현지인들에게 자신의 밑바닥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그런 분들은 사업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업은 하셔도 되는데 그냥 사업가로 사셔야지 뱀을 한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재정훈련을 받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럴 때 무슬림 직원들이 크리스천 대표의 일상을 통해 남다른 가치를 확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 나 대표가 어느 빈민촌의 유치원들 재정 지원한다는 거, 이건 어떻게 보면 뭐 business for mission 아니냐? 뭐 for mission입니다. 근데 as mission과 for mission, as mission으로 시작했지만 for mission으로 확장된 거 너무 많습니다. 유치원 사역할 수도 있고요. 성도들이 계속 모인다, 현지인들 성도들이 계속 모인다 그러면 교회 개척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as mission의 취지를 가지고 기업을 계속 유지하는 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훼손되지 않는 이상 현지에서 지속 가능하게, 어, 그, 네, 사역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유치원 운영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한번 화면을 멈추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몇 가지 조언 덧붙입니다. 첫 번째로 겸손해야 된다. 자, 이런 분 정말 많아요. 자, 내가 이걸 하면 그 나라에서 잘 먹히겠다 하는 생각 버려야 된다. 자, 정말 정말 이런 분들 많습니다. 안 돼요. 정말 안 됩니다. 이런 거죠. 내가 뭔가 할 줄 아니까 후진국에 가서 <laughs> 뭔가 전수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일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선진 기술이란 개념은 철진한 것이 되었고 선교지 현장의 로컬에도 이미 수준 높은 탁월한 경쟁자들이 많이 있음을 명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나라, 그 지역 사람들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뉴스를 보고 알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나를 잘 알아야 된다. 음, 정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할 얘기가 되게 많은 사람입니다. 저도 초대형 교회 부교역자로 칠 년 있었을 때는 나를 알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뭐, 당연히 설교 잘해야죠. 말씀 서그이 잘해야 되지만 담임 목사님을 잘 아는 것이 너무 중요했습니다. 우리 초대형 교회의 담임 목사님의 넘버원의 이 뜻을, 방향을 잘 알아야, 어, 아, 이제 그대로 가는 거죠. 근데 제가 이런 초대형 교회에서 나와서 광야 한복판에 나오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냐. 중요한 건 뭐냐면 <laughs> 내가 누구냐를 한 번도 내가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나이가 서른다섯이 됐는데도 내가 누구인지, 뭘 좋아하는지, 사람들 앞에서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어, 모른다는 거죠. 근데 기업 현, 현장으로 가고 나니까 더 절망스러웠어요. 저희 팀에, 어, 십수 명이 같이 하게 됐는데, 그리고 전체 기업을 책임지게 됐는데, 나는 나의 장점, 단점, 자, 장점, 강점, 단점, 약점을 모르는 상태에서 리더로 출발했는데 내가 보기에도 내가 너무 위태하고 다른 사람 보기에도 위태한, 근데 선교지 현장은 더 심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 대표만 해도 자신의 강점, 장점을 이런, 이 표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생애사적 자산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렇게 그, 거기에서 자기 자신의 본연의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자, 이런 것이죠. 그저 창업해야 한다라는 일념 아래 아무 맥락 없이 없는 사업을 들고 와서는 앞으로 잘 될 것이라 외치는 것, 이것은 너무 위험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러한 한 이 년 정도, 한 이 년 정도 현지에서 보내면서 현지에서 내가 알게 모르게 눈길을 주고 마음 써왔던 일들, 거기에 새로운 기-, 비즈니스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명심하세요. 이 나라에서 내가 잘하던 거 현지에서 안 먹힐 가능성 정말 많고 현지인들이 오히려 더 잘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사업상의 다양한 변수 확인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전에 이 나 대표가 사업 실패를 하면서 느낀 것이죠. 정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환경과 상황, 다양한 변수가 있는데 처음 사업하다 보니까, 그리고 막연히 하나님께서 주신 부푼 마음 가지고 사업하다 보니까 변수 체크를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쫄딱 망했다. 정말 많은, 어, 우리 첫 번째 사례, 이, 이 서아시아 국가에서의 대표님이 오토릭샤 사업을 했다가 쫄딱 만 오천 불을 날려먹은 그 케이스도 바로 이것이죠. 변수 체크를 못한 거예요. 자, 넷째로 타문화권에 대한 깊은 이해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나름 이슬람교에 대해서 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이슬람권에서 사업한다는 거, 그리고 이 이슬람권, 이슬람교가 내 비즈니스 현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질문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궁금하시면 화면을 멈추, 멈추, 멈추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 대표의 사업들은 오늘도 무슬림권 한복판에서 그리고 일타 현장 곳곳에서 비즈니스 그 자체로서의 선교를 위해 분투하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 네 개의 무슬림 사례를 연속으로 다뤘는데 여러분 어떠셨는지, 어, 혹시 뭐 피드백 있으시면 그, 어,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오늘 나눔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